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음, 오늘은 일 강의 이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sequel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sequel. sequel은 속편이라는 뜻, 속편. 일 편, 이 편 이런 거. 아시겠죠? 네, 그렇게 알아두시고. 이 속편이라는 개념은 originated in, 어디 어디에서 유래했다라는 거예요. 뭐뭐로부터 유래하다. 그래서 originate 대신에 derived. 요 단어 알아두세요. From 뭐뭐로부터 유래하다. 이거 이 단어를 알아두는 게 유리합니다. 유래하다는 뜻이니까. 영화적 맥락에서, 영화적 상황에서 유래했다. 이런 영화에서 처음 나왔다는 거죠. 속편이라는 개념은. 천구백이십 년대와 삼십 년대에 헐리우드의 스튜디오는 가지고 있었다. B unit. B unit이라고 하는 것은요. B plan. 우리가 흔히 말하는 B plan이 뭐죠? A plan이라는 게 있고 B plan이 있잖아요. B plan은 이게 안 됐을 경우, 우리가 예상대로 했을 때 이게 진행되지 않을 경우 다른 걸 말하는 거죠. 이렇게. Which produced what was then called series. 자, 이 부분이 어법상 중요하겠네요. 요건 해석이 음, 당시 시리즈라 불리던 것, 요, 여기까지가 해석이에요. 당시 시리즈라 불리던 것. 그러니까 what이 뭐뭐 하는 것이고 was called가 불리는 거니까 그다음 뭐뭐라고 시리즈라고 그때 당시에 불리던 것을 생산했었던 이거예요. 여기서 which가 가리키는 선행사는 B 유닛이 되는 것이고요. 헐리우드 스튜디오는 B 유닛을 갖고 있었는데 이 B 유닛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속편 시리즈라고 불렸던 것을 생산했던 것이다. 그러니까 어, A를 제작을 했고 이거는 이제 개봉을 하는데 혹시 몰라, 혹시 몰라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다음 것도 후속작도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얘는 부연 설명이에요. 이 B 유닛에 대한 부연 설명인데 이 B 유닛은 loosely connected episode다. 뭐다? 아주 가볍게, 그러니까 어, 느슨하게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에피소드다. 그러니까 A 일 편과 이 편이 엄청 딱 들어맞는 구성은 아니고 어느 정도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어떤 특정한 캐릭터의 모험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 캐릭터의 모험이라고 하는 건요, 그냥 이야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야기. 이야기에 있어서 어느 정도만 조금 어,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었다. 여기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such as 얘네들은 이 캐릭터의 예시가 되는 거니까 중요하진 않고요. 오케이? 됐죠? 지금은 이제 속편이라는 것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가, 나왔는가에 대한 우리가 유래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속편들은요, were manufactured 역시 수동태, 제작되었다. For low budget 예산 낮은 낮은 예산으로, 그리고 with limited artistic ambition 제한적인 예술적 야망을 가지고 제작되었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산도 적게 쓰고 예술적 야망이 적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어, 되게 예쁘거나 잘 만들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그냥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Beneath the Planet of the Apes. 영화 제목이겠죠. Made in. 자, made가 앞에 있는 얘를 꾸며주죠. 여기는 which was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주어고 동사가 is often considered, 여기가 동사가 되겠네요. 됐나요? 자, 그리고 이거는 많이 나오는 구문이니까 be considered, 여기, 여기 앞에를 이제 주어를 A라고 하고 뒤를 B라고 하면 A는 B라 알려 아니죠. 간주되다 이런 느낌이죠. 간주되다. 오케이. 예, 그래서 구문분석 다시 해보면, 해석해보면 천구백 그 폭스 이십 세기 폭스에 의해서, 폭스사예요. 그 제작사예요. 폭스사에 의해서 천구백칠십 년에 만들어진 이 Beneath the Planet of the Apes라는 것은 is often considered 여겨진다. 뭐라고? 여기가 여기가 A죠. 여기에 이 숙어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이 A에 해당하는 게 여기죠. 그쵸? 그다음에 B에 해당하는 게 the first부터 여기까지죠. 그죠? 예, 그러니까 해석은 the first modern sequel, 첫 최초의 현대적인 속편이라고 여겨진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긴 또 부연 설명이에요. 이 최초의 현대적 그 속편은 the continuation of the studio's previous box office hit, Planet of the Apes요. 그러니까 이 스튜디오 제작사의 예전의 박스 오피스 히트작, 그러니까 박스 오피스 영화에서 흥행했었던 Planet of the Apes라는 영화의 지속이었다. 연속이었다. Continuation, 연속이었다는 거죠. 오케이. Itself the screen adaptation. 자, 그리고 그 자체는 이 자체는 이, 대, 이, itself가 가리키는 게 뭐냐면 요걸 말하는 거예요. Planet of the Apes. 요거는 adaptation이었다. Adaptation은 뭐냐면 그 각색이에요. 각색. 이게 원래 적응이란 뜻이지만 영화에 쓰면 각색이란 뜻입니다. 피에르 볼루스의 볼루의 클래식 소설, 클래식 소설의 영화판 각색이었다. 그러니까 영화화를 말하는 거죠. Screen adaptation, 영화판 각색이니까 영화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이 사람의 고전 소설이 있었는데 이걸 영화화한 것이 Planet of the Apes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의 후속편이 sequel이 Beneath, Beneath the Planet of the Apes가 된다는 얘기죠. 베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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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창작물이 없네. 그죠? 어쨌든 이해가요? 그러니까 이 문장의 구조를 좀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 중요하고.
됐죠? 예, 그 다음 rather than, 여기서 rather than은 전치사로 쓰였네요. 그래서 instead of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뒤에가 요 ing 나왔다. 전치사니까 이거 알아두시고. Rather than being the result of strategic managerial thinking. 전략적 경영 관리 뭐 사고의 결과라기보다는, instead of 뭐뭐 대신에, 뭐뭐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이것은 이것이 가리키는 게 속편이에요. 속편. 속편은 아, 아니죠. 아니, 죄송 죄송 죄송. 속편 아니고 이거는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오케이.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개념이죠. It was A that B. B 하는 것은 바로 A였다. 이렇게 A를 강조해 주는 게 it that 강조 구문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가 되죠. 그럼 해석은 B 하는 것은 바로 A였다니까 B부터 해석을 해보면 made its managers, 매니저들로 하여금 look for ways, 방법을 찾도록 만들었던 것은 무슨 방법? exploit, exploit이라고 하는 것은요, 원래는 이제 착취하다 뭐 이런 뜻인데 나쁜 뜻으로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냥 활용하다라고 해석이 됐습니다. 알아두시고 존재하고 있는 existing, 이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property, 이건 property라고 하는 것은 자산. 원래 이 property는 특성이라는 뜻도 있어요. 예, 그리고 자산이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선 자산. 이미 기존의 자산에 기존의 자산을 활용하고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매니저들로 하여금 찾게끔 만든 것은, 이게 무슨 말이죠? 기존의 자산을 활용할 방법. 이게 뭐냐 하면 이게 속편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찍어 놓은 걸 가지고 다른 걸 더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뭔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해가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것을 만들게끔 생각하게끔 만든 것은 바로 이 스튜디오 제작사에 그때 당시에는 문제가 있었던 재정적 상태 때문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오 번 문장이 중요한데 속편을 만들게 된 거는 뭔가 전략적으로 뭐 다음 걸 흥행시켜 이런 게 아니라 돈이 없으니까 뭔가 하나 더 만들긴 해야 되겠는데 이미 찍어 놓은 걸 가지고 편집만 해서 하나 더 만들다 보니까 속편이 나왔다 이 말이에요. 정리 깔끔하죠? 그죠? 오케이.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문장이 이때, 이때 강조 구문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하고요. 거기다가 여기서 이 made가 사역동사로 쓰였어요. 예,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나온 거 꼭 알아두세요. 여기. 알겠죠? make 때문에 나온 겁니다. 됐죠? 그래서 기존의 자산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매니저들로 하여금 찾도록 만든 것은 바로 그때 당시에는 문제가 있었던 스튜디오의 재정적 상태 때문에 돈 없어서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전략적 사고 이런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다음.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가 언제냐 하면 when은 관계 부사로 쓰였네요. In which가 되겠죠. 속편들이 basically 기본적으로 considered as both artistically inferior and commercially unattractive. 자, 일단 both니까 A and B가 되겠고요. 예술적으로 약간 inferior 하등했고 열등한 거죠. 그렇죠? 열등했고 그 다음에 상업적으로는 매력적이지 못했다고 were considered as. As는 아까 우리 가, 그 서- 썼던 것 중에서 as는 안 썼죠. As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러니까 considered라고 하는 것은 뭐뭐라고 간주되다라는 뜻인데 원래 as가 있는 거예요. 근데 생략을 시키거든요, 보통. 예, 그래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중요하지 않아요. 음. 속편들이 기본적으로 어, 예술적으로 열등하고 상업적으로 별로 매력적이지 않다. 그러니까 예술적으로도 별로고 돈도 벌 수 없다라고 기본적으로 간주되던 그때 폭스사는 만들었다. What has developed over the following decades into a family brand. 자, what has developed over. 그러니까 지난 다음 over 다음 몇십 년 동안 develop into예요. 가족의 브랜드. 오케이? Family brand로 발전한 것이요. 자, what has developed는 뭐뭇으로 발전된 것 이거예요. 뭐뭇으로 발전된 것. Family brand로 발전된 것을 만들었다. 그게 뭔데요? 그게 바로 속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처, 이때 당시에만 해도 속편이라고 하는 것은 별로 열등하고 돈도 안 된다라고 여겨졌었는데 어, 근데 폭스는 그것을 갖다가 나중에 with numerous products attached to, 아, 여기도 중요한데 일단 해석부터. 많은 상품이 추가된 예, 그런 family brand로 만들었다. Family brand로 발전한 것을 만들었다는 거죠. 폭스가. 그러니까 폭스가 최초로 속편을 만들어서 이제 흥행시켜서 나중에는 이게 family brand가 됐다. Family brand가 됐다는 것은 너도 나도 다 만들게 되었다는 얘기죠. 이해가시죠? 오케이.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엄청 중요해요. 이거는 이건 아까 이제 설명했고요. 얘는 with 명사 ing 구문이요. 분사 구문이죠. 예, 근데 여기 ing가 없죠? 이거는 뭐냐면 being이 생략되어 있어요. 해석 어떻게 하죠? A, B. A가 B 하면서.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수동태니까 being attached니까 A가 B 되면서가 되겠죠. Numerous는 많은 이란 뜻이고 이거는 countless 꼭 알아두시고 이것도 수많은 수많은 상품들이 이것에 이것이 가리키는 건 family brand 혹은 속편에 부착되면서 딸려지면서 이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도 외워두셔야 될 부분 여기 중요하고 됐죠? 예, 그 정도 알아두시고 어, 여기는 이 부분, 그죠? 그 다음에 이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 그리고 요 가- 이때 강조 구문, 그죠? 여기 중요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엄청나게 중요한 거는 아, 여기 여기 있었죠. 여기, 그죠? 요것도 좀 중요했죠. 그죠? 예. 내용적으로 좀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어, 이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